그 최고가일 때 제가 스크린샷을 찍은 겁니다. 224% 3억 1,300. 자, 여러분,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반전이 있어. 이화전기를 매수한 날은 요 날이에요. 요 날. 9월 1일 월요일 날 1억 4천만 원 정도를 매수했죠. 요 자리에서 매수한 것 같아요. 요 자리. 예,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 97원 되니까 바로 1,500 얼마가 수익이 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여기 80원까지 떨어졌다가 왔어. 여러분 80원까지 떨어져가지고 여기서 제가 손실이 1,800만 원이 납니다. 근데 저는 오를 줄 알았어. 저는 이화전기가 저렇게 3, 4일 차에 큰 폭으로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전에 대유 있잖아요. 대유도 상장 폐지가 되면은 안 되는 기업이었는데 상장 폐지가 돼서 제가 과감하게 이렇게 1억을 몰빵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한 6천 얼마를 벌었죠. 근데 똑같은 경우에요. 이화전기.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화전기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이화그룹 산하에 있는 3개 주식이 있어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이화전기, 이트론, 그 다음에 EID 요런 주식이 있는데 서로 순환출자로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얘가 동시에 이제 상장 폐지가 된 거죠. 근데 제가 이 지분 구조하고 재무제표를 분석을 해봤어요. 예전에 제가 대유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은 안 되는 기업인데 상장 폐지가 돼서 이렇게 헐값에 거래되니까 이거는 기회다. 이거는 반드시 누군가가 입질이 들어온다. 그렇게 해가지고 보니까 대유가 조비에서 입질 들어왔죠. 이화전기도 저는 이게 괜찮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게 그냥 상장 폐지가 될 게 아니라 뭔가 작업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솔직히 이화전기는 주당 1,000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도 솔직히 저 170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저거 상장 폐지만 안 되면 2,000원, 3,000원의 가치가 있는 주식이고 상장 폐지가 된다 하더라도 저거는 1,000원의 가치가 있어요. 나는 대한민국의 어떤 기업들이 이런 식으로 최대 주주가 횡령을 해가지고 상장 폐지 당하면 개인 주주만 완전히 그냥 이렇게 고통스럽게 당하는 거죠. 내가 위니아에서 그 위니아 정리매매를 하면서 내가 정리매매를 공부를 했거든요. 그동안은 정리매매에 관심도 없었어. 근데 내가 위니아 상장 폐지를 당하면서 정리매매에 대해서 연구하고 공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정리매매를 바닥에서 잘 잡으면 이건 대박이 난다. 지난번에 대유에서 학습을 했죠. 근데 똑같은 게 나온 거야, 여러분. 이화전기. 그래서 어제 260원 종가 찍고 시간외에서 299원까지 갔었어요. 여기가 가장 최고가였죠, 여기. 그 최고가일 때 제가 스크린샷을 찍은 겁니다. 224% 3억 1300. 자, 여러분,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반전이 있어. 이게 최고가일 때인데 이게 실현손익이 아니죠. 실현손익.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요때 팔았어야 되는데 사람이 욕심이 생긴 거예요. 제가 이게 3배가 올랐는데도 안 판 거야, 여러분. 거봐, 거봐, 여러분 벌써 이제 물음표 나오지. 안 판 거야, 이 가격에. 여러분, 미친 거지, 여러분. 그게 오늘 170원까지 떨어진 거 아니에요, 지금. 299원에 내가 요 스샷을 찍을 게 아니라 방송해야지 이러면서 스샷을 찍을 게 아니라 익절 버튼을 누르고 있었어야 되는데, 뭔 얘기냐면 내가 목표한 가격이 300원이었다는 거죠. 근데 300원이 막상 오니까 400원이 갈 것 같은 거야, 여러분. 왜냐면 어제 기타 법인이 미쳤잖아요. 기타 법인이 어제 5천만 주 매수했단 말이에요. 이거 이화전기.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적대적 M&A다. 아니면 최대 주주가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거다. 요렇게 생각을 한 거죠. 뭔가 꺼림칙하긴 했어요. 이거를 내가 매도를 안 하면 내일 후회할 것 같은데? 요런 생각이 들긴 했어. 이거 내가 지금 매도하면은 무조건 3억 수익인데, 그리고 어차피 내 150만 주를 충분히 체결하고도 남는 물량 거래량이 지금 거래되고 있는데 3억이면 충분하지 않나? 내가 지금 그러면 빚 갚고 나서도 나한테 한 4억 정도의 돈이 있는데 빚을 다 갚아도 나한테 4억이면은 이거는 충분히 재기가 가능한 금액인데, 사람이 그 순간 그걸 결행했어야 되는데 못한 거야. 왜냐면 저 누싸헌터님 얘기가 맞거든. 1000% 오르기도 하거든요. 10배. 그러면 내가 1억 4천을 투자했으면 10배 오르면은 14억인 거야, 여러분. 이 한 번의 투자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제 마지막 시간의 타이밍에 288원, 299원 이랬는데 그때 매도를 못했어요. 매도를 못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이걸 얼마에 매도했느냐? 1억 7,700만 원. 예, 1억 7,700만 원밖에 못 먹었습니다. 아니야, 여러분. 이게 3억 갔다가 오면 내 돈이 3억이에요, 3억. 그러니까 스샷을 찍을 시간에 그 매도를 해야 돼. 그 스샷 매매법. 내가 스샷을 찍고 싶다? 그때는 매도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왜냐면 이미 내 마음속에 욕심이 자라나고 있는 거니까요. 근데 그거를 내가 못하고 오늘 무너질 때 209원 한 세 번에 걸쳐서 팔았습니다. 다시 올라올 것 같지가 않아서. 왜냐면 어제 악재 공시가 하나 떴어요. 예, 다른 기업에서 이화전기를 인수한다고 얘기해서 그게 호재처럼 작용할 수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공시를 올렸어. 이 나쁜 새끼들이죠. 어제는 마치 적대적 M&A 할 것처럼 경영권 분쟁 할 것처럼 해놓고 더 이상 매수 안 한다고 해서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걔들이 그걸 하지 않았다면 이게 올라갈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코아스인가 어디 이름도 없는 기업이 있어요. 진짜 벼락마저 뒤질 기업인데 코아스라는 기업이 있어요. 코아스라는 기업. 뭐 그냥 그 개잡주입니다. 그냥 개잡주인데 이 코아스라는 기업에서 이화전기를 뭐 300억을 투자해가지고 뭐 경영권 분쟁을 일으키겠다, 경영권을 먹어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아침에 매수 끝났습니다. 더 이상 매수 안 해요 하니까 급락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어제 그거를 오늘 더 기대를 하고, 왜냐면 여러분 보세요. 이 왼쪽에 보시면 이게 182%짜리인데 종가가 최고가란 말이야, 여러분. 182%인데 종가가 최고가야. 기타 법인이 수급이 5천만 주 이상의 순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 또 한 번 이렇게 양봉 나올 거라고 기대하지. 이걸 누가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기대해, 여러분. 상식적으로 이게 세력이 만든 거잖아. 세력이 만든 거면 그 다음날 갭상해가지고 또 한 번 어느 정도라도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목표한 매도가는 400원이었습니다. 원래 300원이었는데 400원으로 높였는데 400원이면 6억이거든요. 1억 4천 투자해가지고 6억이 되는 거예요. 어제 이게 400원이면. 근데 오늘 아침부터 개파락 그랬죠. 예, 210원 마이너스 19%로 시작을 해가지고 하루 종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보세요, 이렇게. 정리매매 격언이 있죠. 통상 3일차하고 4일차 때 매도해라. 어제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매도했네요. 여기서. 그래서 매도 가격이 이렇게 된 겁니다. 209원. 4억 5천이 찍힐 뻔했어요. 예, 4억 5천이 찍힐 뻔했어요. 잔고에. 그러면 내가 가족한테 빌려준 돈 있잖아, 여러분. 거기다가 내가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는 게 1,000만 원이야. 그러면 이거 4억 5천에 매도하면 4억 8천이잖아요, 여러분. 4억 8천이면은 거의 5억에 가까워진 거죠. 복구 다 한 건데. 복구 다 한 건데 이렇게 안 되고, 현재 주식잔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주식잔고가 지난번에 이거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여드렸죠. 여기다가 이제 가족한테 빌려준 돈 2천만 원 더하면 2억이다. 2억이었는데 지금 현재 잔고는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즉시 로그인하면 볼 수 있는 현재 주식 잔고가 3억 1,700이고요. 여기에 3천만 원을 더 더해야 돼. 왜냐면 가족한테 나중에 받아야 될 돈 2천만 원, 그 다음에 1,000만 원. 그래서 3억 5천.